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시는 5월달 요즘 하울을 가져왔어요. 제가 최근에 홍콩 여행에서 구입한 패션 액세서리 제품들도 있고 제 취향을 담아서 구입한 제품들이 있어서 소소하지만 뭔가 약간 재미난 소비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고고싱! 첫 번째 제품은요, 이번 달에 구입한 건 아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셔서 이 보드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보드 보이시죠? 이게 정확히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모았던 자석들인데요. 자석판 질문이 진짜 많더라고요. 우선은 저도 자석을 전부 다 냉장고에 붙여서 보관을 했었는데, 아니 저희 엄마가 진짜 너무 지저분해서 저것들을 다 갖다 버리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행에 갈 때마다 자석을 구입하는 게 되게 의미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버리기는 싫은데 뭔가 제 눈에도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현관문에 붙이기 시작했는데 현관문도 엄마가 지저분하다고 복 다 나간다고 막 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제가 이제 오늘의 집을 보니까 어떤 분이 이 맘스보드에다가 붙여놓은 걸 보니까 차라리 이렇게 해서 방 한쪽에 보관을 하면 되겠다 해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정확히는 애기들이 자석놀이 할 때나 아니면 그림놀이 할 때 사용하는 그런 보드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는 것처럼 되게 견고하게 잘 나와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지저분했던 자석이 이렇게 인테리어로 또 활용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나름 만족하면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모아보니까 살짝 지저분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근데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 뒤에 있는 보드 뭐냐는 질문을 진짜 많이 주셔가지고 아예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나름 자석 보면은 그때의 여행이 떠올라서 추억하기 되게 좋은 가성비 괜찮은 기념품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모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실 것 같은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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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샤넬입니다. 제가 이번에 홍콩 여행에 가서 샤넬을 한번 들렸는데요. 아니 그날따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밖에 돌아다닐 수 없는 날씨였어요. 그 김에 백화점에서 놀다가 1층에 샤넬이 있길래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더니 오, 지갑이 진짜 한 30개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갑 말고 제가 안경원에서 구입한 샤넬 안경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뭔가 샤넬 하면 엄청 비쌀 것 같고, 물론 비싼 건 맞긴 한데 뭔가 액세서리류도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의외로 명품 패션 액세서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가방 가격만큼 비싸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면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나 이런 것들도 거의 3, 40만 원 하잖아요. 근데 이 샤넬 안경도 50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 정확히는 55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제가 제 겟레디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눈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근데 안경 쓰기가 되게 싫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안경이 패션 아이템이 됐잖아요. 그 김에 저도 좀 평소에 잘 쓰고 다닐 디자인을 구입해야겠다 했는데 예전부터 구입하고 싶었던 그 디자인이 안경원에 있길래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약간 geek chic한 뭔가 복고풍의 느낌이 있고 딱 안경 옆에 하트 샤넬이 있어서 되게 귀염뽀짝하게 쓰기 좋은 안경이에요. 제가 얼굴이 이쪽이 크기보단 이 가로가 되게 넓은 편이거든요.
웬만한 안경을 쓰면은 또 얼굴이 동그랗다 보니까 제약받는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안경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게 검은 뿔테로도 있는데 인기가 되게 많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막 다른 분들이 쓰면 엄청 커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제가 썼을 때도 크기는 한데 막 와, 진짜 다른 분들 착시한 만큼 엄청 크지는 않아요. <laughs> 어쨌든 이번에 안경원에서 실제로 써보고 구입할 수 있어서 완전 만족하면서 구입한 제품이고, 제가 지금 여기다 시력을 넣어놔서 평소에 좀 작업을 할 때라든지 멀리서 TV를 볼 때 꾸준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새 다양한 안경테가 정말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미우미우 뿔테도 진짜 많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나는 가로로 사이즈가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 미우미우가 써보면 진짜 <laughs> 진짜 얼굴 작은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안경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처럼 얼굴이 조금 동그란 편인데 가로가 넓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 이 샤넬 안경 너무 괜찮아서 제가 제품명 적어 놓을 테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명품 브랜드의 안경이나 선글라스류들은 의외로 매장보다는 안경원에서 봤을 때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고 종류가 훨씬 더 다양하고 더 편하게 써볼 수 있단 말이에요. 어때요? 저 잘 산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지갑을 샀습니다. 아니, 홍콩 매장에 샤넬을 가니까 진짜 지갑이 한 30개가 있었는데 클래식한 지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뭘 살까 뭘 살까 하다가 요 세로 포켓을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잘 쓰는 지갑은 가로 포켓인데요. 그 가로 포켓이 되게 클래식해서 인기 많은 디자인으로 알고 있어요. 되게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샤넬을 구입하실 때는 무조건 클래식한 디자인을 먼저 찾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걸 가로를 지금 2년째 쓰고 있는데 진짜 자주 쓰고 있어요. 근데 카드가 한 12장에서 한 13장이 들어가다 보니까 가죽이 다 늘어나서 하나만 빼면 이렇게 했을 때 다 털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카드 포켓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좀 교환을 할 때가 됐다 싶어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어떻게 또 이렇게 딱 클래식한 지갑이 있더라고요. 사실 제가 원했던 디자인은 여기서 약간 동전 포켓까지 있는 조금 더 도톰한 지갑을 원했는데 그게 없어서 그냥 이 기존에도 쓰는 가죽 포켓에 이 하드웨어만 샴페인 골드로 바뀐 버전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지갑 보는 게 좀 희귀한 경우라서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개시할 생각은 없고 지금 쓰는 지갑이 조금 더 좀 이렇게 많이 닳고 그랬을 때 쓰겠습니다. 진짜 2년 동안 쓰고 있는데 가장 잘 산 지갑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을 만한 제품인데요. 바로 짜자잔, 메디큐브의 울트라튠입니다. 집에서 울세라 한 것처럼 피부 탄력을 짝짝 올려주는, 저처럼 좀 얼굴에 살이 많은 분들한테 탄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홈 케어 기기가 출시가 되었어요. AGR 아니면 유세라 이런 것들 인기가 정말 많았었는데 그 제품의 다음 버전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그냥 버튼 누르고 시끄러워서 이렇게 닫고 할게요. 단계를 바로 그냥 5단계로 올리세요. 소리는 여기서 나고 바람은 여기서 나오는데 이 상태로 내가 원하는 좀 고민이 있는 부위에 이렇게 살살 왔다 갔다 해주면 됩니다. 일단 느낌은 거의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모드 하다 보면 갑자기 엄청 뜨거워지는 순간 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뜨거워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줘야 됩니다. 하루에 한 3번, 아침, 점심, 저녁 한쪽 얼굴에 5분씩 하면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했을 때 여러분들이 요새 저 살 빠졌냐고 했잖아요. 운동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거 하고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달라붙었던 것 같아요. 좀 30대가 되다 보면은 여기 살이 조금씩 튀어나오거든요. 그냥 뭐 되게 자연스럽게 탄력이 떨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집에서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기계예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여드름이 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동안 제가 여드름이 안 났거든요. 왜 이렇게 날까 했는데 이거 쓰고 났습니다. 이게 쓰면 얼굴이 뜨거워지고 그 열 에너지를 잘 보관을 해줘야지 효과가 오래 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고 시원한 진정팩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모델링 팩을 한다든지 그럴 게 아니라 그냥 스킨케어 다 말리고 그 열을 잘 갖고 있게 그냥 마지막으로 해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 쓰고 여드름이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진짜 다 내 여드름이 맞아 싶을 정도로 얼굴 외곽에 요새 제가 갤레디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드름이 진짜 역대급으로 올라왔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거를 진짜 오래 썼단 말이에요. 거의 출시하자마자 계속 구입해서 꾸준히 쓰고 있었는데 횟수를 줄여보려고 합니다. 되게 좋았는데 그 점이 아쉬워서 건성분들은 괜찮겠지만 저처럼 좀 여드름에 취약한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 쓰면 여드름으로 <laughs> 뒤집어질 수도 있으니까 구입하시기 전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진짜 시술을 받는 것처럼 오래 유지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한 날이나 중요한 일정 전에 하면은 어느 정도 효과를 짧게라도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드름 완전 미쳤잖아. 그리고 네 번째는요. 짜자잔. 여러분, 스탠리 요새 잘 나가는 거 다들 아시죠? 저는 기존에도 스탠리를 워낙 잘 써서 평소에 텀블러를 진짜 잘 쓰고 있는데요. 근데 그냥 거두절미하고 제가 이 텀블러를 왜 샀냐면 컬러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 스탠리 대란 난 거 아시죠? 미국에서 어떤 차가 불에 탔는데 그 안에 있었던 스탠리 텀블러가 멀쩡하고 심지어 안에 아마 얼음이 그대로 있었나 해서 안 그래도 인기 많았는데 더 인기가 많아진 스탠리 텀블러예요. 스탠리가 원래는 약간 군인 보급용으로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구성이 정말 짱짱합니다. 스탠리가 인기 많아지면서 핑크색 텀블러를 구입하려는 분들이 정말 많아 줄도 많이 기다리고 막 오픈런을 해야 되고 그런 좀 품귀 현상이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나온 리미티드 컬러가 우리나라에서 인터넷에서 팔고 있길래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800ml가 손이 더 많이 가기는 해요. 근데 이번에 리미티드로 나온 한정판 컬러가 우리나라는 딱 1리터만 판매를 하길래 그냥 이 사이즈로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상큼한 색 보시면서 물 많이 드시라고, 뭐 보냉력은 제가 진짜 장담할 수 있습니다. 짱! 그리고 제 취향을 담아서 알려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죠? 이게 외국 이케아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구입하실 분들은 더보기에 있는 주소로 구매 대행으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 귀여운 도넛 조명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조명이 10만원 초반대면 워낙 이제 비싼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주황색 조명하면 아르테미데 제품이 진짜 많은데 저도 그 제품을 잘 썼지만 이게 진짜 귀여운 거예요. 뒤에 달 수 있는 것도 있어서 벽에 달 수 있는데 제가 이거 한번 전원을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조명 너무 예쁘죠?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쁜데 조명 진짜 예쁘고 유리예요. 저는 이렇게 조명을 끈 상태에서도 뭔가 도넛 같은 느낌 때문에 이렇게 올려두는 용도로 사용해도 되게 귀엽다고 느껴지거든요. 제 주변에 인테리어를 좋아하는 동생이 이게 인기가 진짜 많은 제품이라고 알려줘서 알게 되었어요. 이제 저도 몰랐으니까 이런 귀여운 조명 많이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혹시나 가성비 좋은 약간 희귀한 조명 찾으셨던 분들 이거 너무 괜찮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름입니다. 저처럼 긴 머리 분들 집게핀 진짜 자주 쓰잖아요. 제 인생 집게핀이 있어서 영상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레이스룸이라는 곳에서 자체 제작으로 판매하는 집게핀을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거는 큰 버전인데 그냥 진주 달려서 예뻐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역시나 이렇게 클래식하고 이런 은색 핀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저 머리숱 많거든요. 이걸로 진짜 짱짱하게 잘 잡히고 제가 일부러 푸는 게 아닌 이상 절대로 풀리지 않아서 진짜 오래 쓸 수 있는 집게핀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진짜 제 인생을 걸고 강추하고 싶은 핀이에요. 고무줄로 묶기에는 뭔가 스타일링이 약간 아쉬울 때 우리의 치트키 집게핀을 찾으셨던 여러분, 이 작은 집게핀으로 제 머리 다 찝히거든요. 뭘 사도 자꾸 풀리는데 빅 사이즈 집게핀 찾으셨던 분들, 전혀 투박하지 않은 디자인인데 정말 짱짱하게 잘 잡아주는 집게핀이니까 이번 여름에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어디다 놓고 막 가방에 어디에 넣고 이래서 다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7개 정도 추가로 구입을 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W 컨셉이나 29cm에 판매하는 집게핀이나 핀 구입하려고 하면 진짜 다 3만원 이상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짱짱함과 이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절대 비싸다고 생각 드는 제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강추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는 꾸미기 시대입니다. 가방을 꾸미던 아니면 쿠션을 꾸미던 다이어리를 꾸미던 핸드폰을 꾸미던 요새 액세서리류들을 점점 뭐에 다는 것들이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키링 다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저는 뭐 핸드폰 꾸미기에도 관심이 많지만 신꾸 제품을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어떤 조합으로 샀는지 밑에 이렇게 옵션을 자세히 적어둘 테니까 이제 신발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호카 신발 진짜 많이 추천했잖아요. 이거는 호카 오네오네의 본디 8입니다.
진짜 오래 걸어야 되거나 아니면 진짜 편한 기능성 신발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신발인데요. 신발이 너무 기능성처럼 생겨서 아니 내가 진짜 이거를 어떻게 코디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조금 꾸민 날에 본디 에이스 신고 싶은데 너무 기능성화 같아서 이거를 잘 못 신겠어 하시는 분들, 신꾸가 있잖아요. 제가 여기에 이렇게 달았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여기 일단 리본을 달아놨고 이렇게 하트 핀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코사지를 달아놨는데, 아니 이 기능성 좀 투박했던 이 신발이 한 번에 이렇게 귀엽게 딱 바뀌니까 코디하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귀여워서 자꾸 신발을 보게 되는 그런 재미난 요소가 있습니다. 요즘 다들 신꾸 하는데 나 신꾸 어떤 제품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조합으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 스포츠 샌들 역시 호카라인데요. 제가 이거 진짜 추천했던 거 다들 아시죠? 여기에도 귀엽게 리본 코사지랑 꽃을 달아놨는데 사실 이 핑크 컬러도 러블리한 느낌 때문에 구입하긴 했지만 이 리본을 다니까 투박한 느낌이 확 없어지면서 훨씬 더 트렌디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요새 뉴발란스 신발에도 꽃 코사지나 리본 코사지 많이 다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제 해외에서 점점 유행을 했는데 요새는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가볍게 꽂을 수 있는 귀여운 핀들이 판매 중이라서 저랑 이렇게 커플 아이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런 코사지를 다른 운동화에 달면 그 운동화 역시 귀엽게 바뀔 수 있으니까 관심이 많이 갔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은요, 제 취향인데요. 제가 요새 인스타그램 릴스를 보면서 어떤 분한테 푹 빠져버렸어요. 근데 그분이 개인 브랜드를 하시는데 너무 관심이 가서 옷을 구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브랜드를 한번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분 릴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약간 영국에서 영국 감성을 담으면서 영국 발음에도 되게 치이고 바게트를 매번 만들어 드시는데 그 만드는 영상도 되게 자꾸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으신 허니님이란 분이에요.
나가기 전 다크초콜릿 바게트 간식 만들어 먹을 거예요. 사워도우 바게트, 버터, 다크.
근데 이분이 헤라는 브랜드를 내셨는데 요새 점점 매니아층들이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동대문 브랜드보다는 가격대가 있고 디자이너 브랜드에 비해서는 또 저렴해서 조금 희소성이 있고 편안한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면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서 한번 영상에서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동대문 브랜드에 비해서 조금 더 가격이 나가기는 하지만 좋은 게 있다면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입한 요 3piece는 small, medium, large가 있었고요. 뭔가 동대문 옷처럼 그렇게 작게 나오는 느낌이 아니라서 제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사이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이 3piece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나시가 있고요. 나시 위에 입을 수 있는 긴팔 볼레로가 있습니다. 뒤에 끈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게 나시 입고 볼레로를 입으니까 좋은 게 있다면 노브라로 있어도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계절에 입기엔 살짝 더울 수 있는데 이제 또 여름옷을 판매한다고 하시니까 꼭 이 제품 아니더라도 좀 색다른 브랜드 관심 있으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지도 있거든요. 근데 주머니도 있고 딱 만졌을 때 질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이 3piece를 8만원대에 구입을 했는데 완전 만족해서 잘 입고 다니는 세트입니다. 저희 엄마도 옷 되게 예쁘다고 칭찬을 해주셨고 세탁했을 때 옷이 금방 망가진다 이런 느낌도 전혀 없거든요. 앞으로 어떤 옷이 나올지 되게 기대되는 브랜드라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제 구독자님들은 분명히 저랑 취향이 겹치는 게 있을 텐데 그분이 만드신 이 블라우스조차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요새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여자 옷은 살짝 대충 만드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분의 감성을 되게 잘 담은 브랜드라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 브랜드에 빠진 지 한 3주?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여러분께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는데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 되게 신선했고 저랑 취향이 겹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마음에 들 것 같은 브랜드라서 저는 앞으로 관심 있게 구입을 할 것 같고요. 이 블라우스는 내일 입고 나갈 거예요. 뭔가 이 광택감 도는 것부터 이 프릴 느낌을 되게 잘 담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큰 브랜드가 아니라서 그런지 되게 품절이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분 인스타그램을 보고 제품 이제 뭐 열렸다 하면은 그때 일정에 맞춰서 구입하는 편이에요. 좀 이런 취향도 공유하면 좋을 것 같은 컨텐츠잖아요. 제 취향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 5월달 요즘 하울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막 꾸준히 요즘 하울을 위해서 구입하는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달마다 이렇게 한 가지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취향이 비슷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제가 또 제품 정보 자세한 거는 더보기에도 적어두고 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패션하울 영상 많이 기다려주고 있어서 제가 그거는 6월 초에 또 빨리 제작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긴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